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이 장, 백팔십이 장을 부르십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되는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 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고요한 시간에 주님만 사모하며 주님의 음성만 우리 귀에 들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간절함이 주님께만 올라가는 주님과의 친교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구상의 어떤 존재보다 주님과 친밀한 교통을 이어가기를 원합니다. 이 험한 시대에 주님의 손만 붙들고 주님의 뒤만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 생활에 주님과 혹 거리가 있었던 그런 부족한 많은 순간들이 있었다면 이제 주님을 놓치지 말고 이전보다 주님을 더 사모하며 이전보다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우리의 경건과 영성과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저희를 맞아 주옵소서. 이 시간에 은혜의 문이 열리고 기도의 문과 응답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기도하고자 하는 우리 온 기도의 지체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 주님과의 충만한 만남과 충만한 응답이 간증으로 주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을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늘은 삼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을 봉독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의 이 부분도 묵상함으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뜻과 그 진리로 잘 새겨둘 때 우리의 기도도 보다 힘있게 하나님께 올라갈 것입니다. 열매에 관하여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과연 이 열매란, 성경이 말하는 열매란 어떤 열매인가?
그 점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기 원하시는 성경적 열매는 한마디로 의의 열매라는 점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받으면서 우리가 그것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저 로마서의 육 장에 가면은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라고 묻고 결론적인 답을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오는 주일날 또 그 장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의의 열매입니다. 우리 믿음의 지체들 가운데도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며 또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어떤 열매를 구해야 될지, 어떤 열매를 먼저 구함으로 다른 열매는 하나님 앞에 더하여 받는지 이면에 명확한 이해를 갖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의 열매에 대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잘 이해를 하고, 우리 기독인들이 이 다른 면보다도 의의 열매, 이 의에 대해서 세상 가운데서 구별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여기서 드러나야 되겠습니다. 이 의에 대해서 우리가 네 부류의 태도를 가진 사람이 있다는 점을 성경 가운데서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는 의를 무시하는 사람, 두 번째는 의를 인정을 하지만 인간적 의를 생각하고 사는 사람, 세 번째는 의를 인정을 하기는 하지만은 율법적인 의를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 종교적 의죠. 그 다음 네 번째는 의를 인정을 하되 인간적인 의나 율법적인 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므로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 의에 대한 이 네 가지 관점을 갖고 사람들이 산다라고 성경이 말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으로 들어가 보면요, 십구 절로부터는 이 율법적인 의를 먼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이 율법적인 의를 유의하고 조심하며 우리가 부름받은 이 복음의 부름이 무엇인지를 오늘 하루도 명확히 비추임 받고 살게 하소서, 이렇게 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율법적인 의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율법 하에 놓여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는데, 에, 지금 유대인들 혹은 바울 사도가 믿기 전에 사울 시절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율법적인 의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인간적인 의보다는 그 폭이 참 넓고요. 그리고 높고 그리고 영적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십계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사실 우리 신불신 간에 십계명을 제대로 온전히 지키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성경 복음서에 한 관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제가 어려서부터 그 모든 계명들을 다 지켰습니다. 감히 그렇게 주님께 보고를 하죠. 주님은 그때 그 관리에게 그를 사랑하셔서 그를 하나님의 지혜와 참된 지식으로 안내하시죠. 너에게 부족한 게 있으니, 그러면서 그가 재물에 대하여 탐심을 버리지 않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자기는 율법을 다 지켰다. 나는 남보다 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사는 사람이야. 그렇게 평소에 의식을 하면서 살아왔다는 점을 주님이 그에게 사랑으로 지적을 해 주십니다. 율법적인 의를 갖고 산다는 건요, 이렇게 이 모순과 또는 착오 또는 어떤 외식, 그리고 남을 판단하는 이런 이 자기의 우물 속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이루지 못하는 그런 의의 실패, 궁극적으로 구원의 실패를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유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보니 이 율법의 역할은 이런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십구 절 말씀처럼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하에 있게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이십 절 말씀처럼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겸손히 나오도록 하는 여기에 율법의 역할이 있다. 그러므로 율법적인 종교적인 의 가운데 머무는 것은 그것은 합당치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그 구절들 지금 생각할 시간이 부족한데요. 믿음의 의에 대하여 사도가 하나님께 받은 그 계시로서 우리에게 설명을 이 삼 장에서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신자들에게 미치는 차별이 없는 의다. 믿기만 하면 돼요.
아무 하나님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그 아들 예수를 진실되게 믿기만 하면은 그야말로 차별이 없이 허락되는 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절에 의하면은 나의 죄인됨을 기꺼이 고백하는 그런 겸손한 고백적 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절에 의하면은 값없는 의입니다. 그러니까 값이 없이 은총으로 주어지는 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게 값싸다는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우리를 구속하기 위하여 이 값은 너무도 고귀하고 비싸기 때문에 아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이십오 절에 의하면은 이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성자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지불하셨고 또 성부 하나님은 전에 지은 죄들을 간과하셨다. 이 간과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는데 관용하다라는 의미예요. 전에 지은 죄들을 길이 참으시는 중에 관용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신 그런 의라고 했고요. 삼십일 절 말씀에 의하면은 이 믿음의 의를 올바르게 가지고 사는 사람은 율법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오히려 굳게 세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진정한 믿음의 의로 잘 믿으면은 하나님의 뜻을 무너지게 하는 게 아니라 세우고요. 하나님의 법도를 파괴하는 게 아니라 견고하게 하는 의다. 예수를 잘 믿으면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를 통하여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우리 마음에 잘 간직하면서 하루 종일 의롭게 살되 믿음으로 살 힘을 달라고, 빛을 비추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한번 합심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이 복음의 빛을 비추어 달라고, 우리가 우리 주님이 허락하신 믿음의 도를 받았으니 이 믿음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법도를 굳게 세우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인도해 달라고 합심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앞으로 믿음으로 곧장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의에 대하여 사실 알지 못하고 무지하며 무관심하였는데, 혹은 인간적인 의나 혹은 율법적인 의를 알고 살아왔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진정 원하시는 믿음의 의로서 우리의 심령이 주 앞에 온전해지고 견고해지고 성숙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있게 하시고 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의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일학생들과 청장년 성도들이 이때 하나님 앞에 이 복음 진리에 근거한 온전한 하나님의 의를 늘 고백하며 이 믿음의 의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참으로 의롭다 하심을 늘 이렇게 칭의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법도를 세우고 복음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국교회의 믿음을 더하소서. 한국교회의 의를 더하소서. 하나님 앞에 진정한 믿음도 진정한 의도 이 세상 가운데서도 약화되고 있는 한국교회 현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육십 년 된 우리 교회와 또 한국교회가 이때에 온전히 주 앞에 세워져서 이 세상 가운데서 온전한 믿음으로 증거하며 믿음의 의로서 빛을 발하는, 그래서 어두운 가운데는 세상이 우리의 믿음의 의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광명으로 나오는 온전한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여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믿음도 있고 우리에게 의도, 거기에 온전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믿음의 의로 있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여, 우리가 가진 그 의가 결단코 인간적 의에 머무르지 않고 율법적 의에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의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이 그 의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온전한 하나님의 의를 늘 바라보고 생각하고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주일 학생들과 지체들이 이 의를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깨닫고 실천하는 가운데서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사회생활, 교회생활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법도를 세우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로 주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육십 년 된 교회가 이 믿음을 참으로 고백함으로 이 믿음의 의를 주위의 어두운 온 세상 구석구석으로 강렬한 빛을 발하며 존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새벽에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믿음의 의를 더하소서. 이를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충만히 응답받고 오늘 수요일 하루 이 믿음의 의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야말로 불완전한 것이 없는 온전한 의로서 종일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감사드릴 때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자유로 기도하셔서 많은 응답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